안녕하세요. 오늘도 여러분 모두가 행복하길 바라는 저는 행복한 오후입니다. 오늘은 열심히 준비하던 일이 생각대로 잘 되지 않아서 기운 빠지는 하루입니다. 가끔 여러분도 그럴 때 있으시죠? 여러분 힘드세요? 그럼 우리 잠시 쉬어갑시다. 오늘 들려드릴 이 시의 내용처럼 우리 잠시 여유를 가져봅시다. 오늘 준비한 시는 김옥림님의 힘들거든 우리 쉬어서 가자라는 시입니다. 여러분에게 조금이나마 힘이 되었으면 좋겠네요. 참지 말아라. 그러다 마음의 병 된다. 아니된다 생각되면 즉시 마음 돌려라. 한 번 아닌 일은 끝까지 아니더라. 요행을 바라지 마라. 세상엔 요행이란 글자가 참 무서운 것이더라. 아프냐? 그럼 아픈 만큼 더 열심히 살아라. 세상에는 너보다 훨씬 큰 아픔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 있단다. 이 세상에 안 아픈 사람들은 없단다. 그 아픔을 어떻게 이겨나가는가는 자신에게 달려있다. 아픔도 슬픔도 꼭 필요하기에 신이 우리에게 부여했을지도. 그저 살아있음에 누릴 수 있는 지상 최대의 선물이라고 생각하자. 이 선물을 곱게 받아들여 잘 이겨나가자. 매일 쨍한 날씨라면 얼마나 덥겠느냐. 시원한 소낙비도 무더운 여름엔 꼭 필요하듯 아픔, 슬픔, 고독, 외로움 이런 것도 삶에 꼭 필요한 선물이더라. 사연 없는 사람 없고 아픔 없는 사람 없다. 힘들거든 우리 쉬어서 가자. 어떠세요? 이 시가 조금은 기운이 나시게 만드나요? 여러분, 가끔은 쉬어가는 시간이 여러분에게 더 큰 활력을 가져다 줄 거라 믿어요. 오늘도 여러분을 응원하는 제가 있으니까 힘내세요. 아픔도 슬픔도 언젠가는 다 지난 일이 되어버리기도 하지요. 내일 더 크게 웃기 위해서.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. 감사합니다.